저는 이번 사건이 잘 터졌다고 봅니다. 어쩌면은 이제 어, 더욱더 한 곡을 갖다 만들어내는 게 얼마나 엄격해야 된다는 거를 저는 어, 일깨워주고 또 경종을 울리는 거라고 보거든요.
음, 후배 음악인들한테 어떤 말씀 주시고 싶으신지.
아, 후배들이요?
예, 후배들께. 어.
아, 거울을 음. 사실 거울을 이렇게 흘, 우리는 흘, 흘낏, 흘낏 보거나 옷 매무새를 보거나 머리 잘 된 뭐 묻었나를 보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저를 봅니다. 그래서 내가 거품인가? 저는 스스로 그걸 물어봤습니다, 저한테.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작가도 거울과 자신과 음. 대화를 해야 됩니다.
네.
끊임없이. 네.
자, 이번 사건은 유희열 씨가 지난해 가을께 발표한 프로젝트형 앨범 중 두 번째 트랙하고 연관이 돼 있었는데요. 아주 사적인 밤이라는 곡이 세계적인 음악가 사카모토 류이치의 아쿠아라는 곡과 유사하다는 그런 의혹이 제기되면서 처음 불거졌습니다. 자, 과연 요 사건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음악인으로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두 분의 소회를 먼저 좀 간단히 여쭙겠습니다.
유희열 씨 같은 경우는 좀 아이러니한 게, 저는 작가로서 보통 표절을 한다면 멜로디를 한두 개 바꾸거든요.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네, 여기 흑심이 있는 거지.
예.
제가 들어본 거는 한 여덟 마디 정도가 그냥 똑같은데 멜로디가 흐트러짐이 없고 딱 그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점이 좀 아이러니합니다.
음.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잘못하신 건 뭐냐면, 애초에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옛날부터 곡들이 이제 얘기가 오르내리는데 꽤 너무 병이, 그게 병이라면은 그게 치료되기 전에 너무 방관을, 우리나라에서 이 문제가 사실 이게 얘기된 적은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다 그냥 넘어갔지.
음.
모든 게 구십 년대 초부터 넘어가면 되는 거로 돼, 돼 있어요.
네, 네. 음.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유희열 씨도 사실은.
음, 음.
사실은 그 유희열 작곡가를 두고 일각에서는 누구와 흡사하다는 얘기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럼 그때 우리 김태원님께서 얘기한 것처럼 그때 바로바로 지적이 되고 그랬더라면 차라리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이다.
음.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유희열 씨는 작곡 전공을 하신 분입니다.
그렇죠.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그런데 이런 사건이 터졌다는 건 제가 볼 때 객관적으로 양심이다, 의도다 이런 얘기 하기가 민망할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볼 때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이제 유희열 씨가 첫 번째 입장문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긴 시간 영향받고 존경하는 뮤지션이니까 무의식 중에 유사한 진행 방식으로 곡을 쓰게 됐다라는 게 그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의 사과 대처는 어떻게 판단하시는지요?
아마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예.
제가 생각하는데. 근데 저 얘기도요, 따지고 들어가면 어, 상당한 게 있습니다. 무의식이라는 게 변명이 될 수가 없어요. 음. 실제로 표절 그 많은 그 소송 사건을 보면은 심지어 너무나도 유명한 조지 해리슨의 My Sweet Lord 같은 경우는 본인이 절대 나는 그 곡 모른다. 난 절대 그 곡을 전혀 표절하지 않았다. 베끼지 않았다. 라고 했지만 결국에 결론이 이렇게 났습니다. 아마 오랫동안 들으면서 잠재의식에 있었을 거다.
네.
그게 나온 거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은 표절로 판정이 났어요.
예.
그래가지고 모든 수익이 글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이든 뭐든 간에 이 문제점은 뭐냐면요. 지금은 그래요. 가장 중요한 게 유사성입니다. 또 하나는 의거성이라고 접근성을 얘기하는 건데 유사성이라는 걸 피하기 위해서 진짜 미국 음악계는 갖은 노력을 합니다. 심지어 이 음악이 스튜디오 문을 나가기 전까지는 최대한 이른바 이래서 계속 검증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예, 예.
사실 그 한 곡이라는 것, 사 분, 보통 사 분에서 오 분 정도를 하는데 한 곡 전체를 들어보면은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니라 전체를 봤을 때 느낌이 오듯이 사실은 그 음악 전체를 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유희열 씨는 유희열 씨가 고백한 대로 전체를 너무 좋아했고 그러니까 전체를 옮긴 거예요.
음.
사실 어떻게 보면.
음.
그건 다소 의도적일 수 있다.
예. 또 한 가지 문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이게 이제 연달아 기타 표절들에 관련된 의혹을 유발한 것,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일단 저희가 또 준비한 영상이 있어서 논란에 관련된 것들 한번 들어보시죠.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가사까지 그런 생각.
음.
어, 사실 이 사건의 가장 큰 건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음악을 진지하게 그리고 여태까지 높은 평가를 받은 뮤지션, 그런 아티스트가 실제로는 이랬다는 그 실망감이 더 큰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아까 후배들 얘기했는데 저는 이번 사건이 잘 터졌다고 봅니다. 어쩌면은 이제 어, 더욱더 한 곡을 갖다 만들어내는 게 얼마나 엄격해야 된다는 거를 저는 어, 일깨워주고 또 경종을 울리는 거라고 보거든요.
음.
유희열 씨가 그 뒤로는 아직 입장을 내진 않았습니다.
예.
않았지만 제가 볼 때는 일단 첫 번째 한 아티스트의 신뢰가 무너진 건 사실이고 그리고 상당한 타격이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케이팝 이미지에도 손상이 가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계속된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조금은 반박이나 변명이 없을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솔직한 얘기로.
예.
그래서 어, 작곡가들에게 이제 어, 새로운 어떤 이제 재출발의 어떤 그런 음. 상황을 마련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케이팝은 굉장히 이제는 변방에서 중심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도 해서 이 표절 의혹이 기존의 표절 의혹과는 굉장히 다른 문제로 받아들여진다라는 그런 지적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어서 말씀 들어보죠.
이 대중음악이라는 건 대중한테 사랑을 받지 않으면 음악이 아닙니다. 그럼 대중에게 다가가야 되는데 그 다가갈 수 있는 통로가 마땅한 걸 아무도 몰라요.
네.
입구는 많습니다. 작곡으로 들어가는 출구는 하나고. 그러니까 막 들어가는데 결국은 대중이 사랑해주지 않으면 그 음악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점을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희열 씨도 아마 그런 데 갈등이 너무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자기는 떠오르는 멜로디가 없고 사실 뭘 만들면 어렵다 그러고 사람들이 뭐 아마 그런 과거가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생긴 그 부작용들이 지금 이제 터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근데 사실 유희열 씨가 그동안 만든 작품들에 대한 경배는 유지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좋은 음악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대중의 사랑을 충분히 받았고요. 어떤 때는 진짜 경이로울 정도. 어, 유희열 씨 강점이 뭐냐면요. 어떤 특정한 스타일에 봉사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곡들을 너무도 잘 써냅니다. 그래서 천재라는 그런 얘기까지 받는 인물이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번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좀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고, 왜 도화지에 뭐 점 하나 떨어지는데 우린 점 하나 떨어진 검은 거 그 점만 보잖아요.
그렇죠.
나머지 전부 다 흰 건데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유희열 씨가 이번에 조금은 어떤 면에서 그동안 게으른 부분들이 조금은 지적이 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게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니라는 것들을 유희열 씨 본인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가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김태원 작곡가님의 의견을 짧게만 후배 음악인들한테 어떤 말씀 주시고 싶으신지.
아, 후배들이요?
예, 후배들께. 어.
아, 거울을 사실 거울을 이렇게 흘, 우리는 흘, 흘낏, 흘낏 보거나 옷 매무새를 보거나 머리 잘 된 뭐 묻었나를 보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저를 봅니다. 그, 그, 그 저, 제가 저를 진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거품인가? 저는 스스로 그걸 물어봤습니다. 저한테. 나는 이거 거품인 것 같은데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작가도 거울과 자신과 대화를 해야 됩니다.
음. 네.
끊임없이. 네.